제일 약한 걸로 그냥. 예.
어, 야, 야, 제, 제 어, 요걸로.
제일 약한 걸. 아, 요걸로 할까요? 제일 약한 걸로. 예.
어,
아, 저 장인어른을 야, 저 함서방 저거 쳐가지고
어, 어, 안 돼요, 안 돼요. 어,
아유, 빨리 해.
아, 예, 예, 아니, 아니, 조절을 잘 해야죠.
세게 때릴 것 같아.
어, 긴장감, 어, 긴장 엄청 조절 잘해야 돼.
제일 약한 거니까요.
아이고, 아이고.
괜찮으세요?
그건 안 아파, 안 아파 그건.
어?
괜찮으세요?
아유, 따끔해네.
마지막 승부 한번 하실래요?
아이고, 안 해, 안 해.
아프셨나 보다. 안 하신대.
안 때릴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올라가서 좀 주무십시오. 참, 저부터 좀 제가 보겠습니다.
볼 수 있겠어?
예, 저, 아, 제가 저보다 다 이제 터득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저번에 그래도 한번 김서방님이 해보셨다고 가게 한번 봤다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되게 자신 있어 하는데.
김서방 덕분에. 아유, 나
장모님께서도 같이 올라가서 주, 주무십시오.
아이고.
좀 쉬십시오. 걱정 마십시오. 안녕하십시오.
예.
아, 아, 아.
가만히 있어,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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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 사람아. 아, 이 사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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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 사람아, 가게를.
어. 아, 예, 예.
어? 여기 앉아서 자.
예, 예.
여기.
예.
여기, 여기 앉아서 타이밍.
아, 어떻게 타이밍 정말 good이다.
그렇죠.
예.
깡롱, 깡롱.
저 뭐 하는 거야? 아니, 참 가지가지.
아, 진짜. 아, 나는 김서방님 정말 생활이 웃기신 분 같아요.
어, 조금 많이 적극적이고요.
하나하고 이천 원 받고. 장사 잘해갔다. 장사 잘해갔다.
야, 진짜 명언이다, 명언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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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장구 가셨지?
아유, 아유, 아유.
잠깐만, 잠깐만.
근데 조금 이따 물어보고 이거 가지고 와서 이것만 가져갔다 그래, 나이나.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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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외상으로 잡아놓겠습니다. 아니, 이거를.
아니 기계치시잖아요.
아,
저번에 티비도 못 켜고.
완전 기계치.
아, 그렇다고 저것을 못 열어요?
어디에 누르는 게 크게 있을 것 같아요.
예.
어디서 많이 보던 양반이네.
예. 담배. 예.
에서 순한.
예, 이거. 아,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어디 가셨어요?
예, 이게 열리지가 않아가지고 거실 돈이 이게. 아저씨, 그리고 이거 삼천 원짜리 사, 사, 사.
아니.
어? 이거 뭐였어, 이거?
아, 돈에 딱 맞게 사라고 잔돈 못 거슬러 주니까.
이거는. 아, 이거 저 때문에 이거 손님을 좀 놓치고 내가 못 팔아드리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에서 좀, 좀 부탁을 한 거죠, 의리로. 예.
아, 정말 의리로.
그러면 내가 다음에 오백 원 깎아달라 그래.
아, 거스름돈을.
예, 아, 뭐, 아, 그러시든가. 뭐, 육백 원짜리 음료수 하나 사가죠.
아니요.
어? 내가 백 원 깎아줄게. 근데 아저씨 누군지 어떻게 알아요?
예? 아, 그냥 뭐 왔다 갔다 하니까.
성 잘 아세요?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상을 참 잘하세요.
아, 되게 참.
그러게요, 정말 장인어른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면 될 걸.
주무시고
자존심 때문에.
아, 무슨 참
또 주무시면 잠 깨우.
음.
아, 잠 깨, 깨실까봐 전화하면.
여보. 어, 아 이거 저거 지금 현금이 이게 저거 계산기가 안 열린다 이거. 응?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현금이? 현금? 현금?
네.
그래서 이거 찍히지도 않아 이제는.
천 원, 천 원, 천 원이에요.
아, 그럼 사천오백 원?
네.
오백 원만 드리면 돼?
네.
오백 원?
아이 저기 저기
학생, 의뢰로 오백 원치만 더 사가라.
네?
오백 원치만 더 사가. 응? 고맙다. 아,
착한 학생이네요.
오백 원짜리.
음.
야, 고마워. <laughs> 그래, 어, 항상 화이팅하고. 화이팅! 아이, 착한, 착한, 착한 학생이네. 응? 행복해.